겨울마다 결로, 소음, 외풍에, 여름에는 들어오는 벌레, 더운 공기에 시달리셔서 믿고 맡길 만한 창호 업체를 찾고 계셨다면 이 영상이 선택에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창호 교체 비용에만 집중하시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건 누가 어떤 브랜드의 창호를 어떻게 시공하느냐입니다. 창호 교체는 결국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경험 부족한 소규모 업체나 중기형 업체는 단열, 기밀, 방음 성능을 온전히 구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장과 시공팀이 분리되지 않고 시스템이 체계적으로 갖춰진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화산에스디는 KCC 창호 유리 직영 공장과 공식 시공팀을 모두 보유한 부산, 경남 유일의 이맥스클럽 인증업체입니다. 가격도 중요하지만 어떤 제품을 어떻게 시공하느냐, 누가 책임지느냐, 그게 진짜 퀄리티를 결정합니다. KCC 창호와 유리 모두 자체 제작, 직영 시공팀 운영, 하루 만에 one day 시공, 단열 성능이 우수한 로이유리 기본 적용, 자동 잠금 손잡이, 스테인리스 방충망 기본 장착, 십삼 년 에이에스 품질 보증. 창호는 십 년, 이십 년을 보는 공사입니다. 시공이 잘못되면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소용없습니다. 어떤 제품을 어떤 방식으로 어떤 팀이 시공하는가, 심지어 창호 교체 비용까지. 그 기준에서 KCC 공식 대리점 화산에스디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